안녕하세요. 미국주부입니다. 만약에 웹사이트가 있으신 경우, 웹사이트가 없으셔도 괜찮고요. 소셜미디어만 있으신 경우도 있을 거고, 아니면 이베이를 이용을 하시든 아마존을 이용하시든 물건을 파시는 사이트, 그런 플랫폼을 이용을 하시는 경우도 있을 거고, dropshipping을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제휴 마케팅, 물건을 대량으로 파실 생각도 하실 거고, 그러니까 비즈니스, 로컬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다양하십니다. <laughs> 그분들한테 에이아이로 영상을 만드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굉장히 빠른 방법으로 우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어떤 걸 말씀을 드리는 건지. 만약에 내 웹사이트가 있다고 하면 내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글을 적은 거를 그대로 카피를 하셔도 되고요. 글 적은 거 그대로 카피를 하신 다음에 프로그램에 가서 이 글만 집어넣으면 에이아이가 알아서 영상을 만들어줍니다. 쇼츠 영상이 됐든 아니면 그것보다 좀 더 긴 영상이 됐든 자동으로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내 웹사이트가 없는 경우는 구글 뉴스라든가 아니면 뉴스 사이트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주제를 찾아봐요. 예를 들어서 미국 대통령이 누가 됐는지 그런 뉴스들을 영상으로 만들고 싶다 그러시면은 여기 있는 글들을 그대로 카피를 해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을 들어가서 이 안에 있는 글들만 그대로 집어 넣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제 웹사이트에 있는 글을 카피를 하고 Invideo 에이아이라는 곳을 들어가게 됩니다. InVideo라는 곳은요, 제가 옛날부터 이용을 했던 프로그램 중에 하나예요. 원래는 에이아이가 없었는데 따로 집어 넣어 놨습니다. 그래서 InVideo를 영상을 만들어주는 편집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따로 있고요. 에이아이 프로그램이 따로 있어요. 제가 예전에 이 Invideo 대해서 영상을 찍어서 올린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고요. 그리고 지금은 훨씬 더 업데이트가 잘 돼서 너무 잘 만들어주더라고요. 만약에 챗 지피티를 이용을 하신다면 Invideo 이 영상을 만드는 이 프로그램하고 챗지피티하고 연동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이 InVideo를 이용을 하셔도 되고, 저는 아예 이 어카운트가 있어요. Invideo AI 버전 이가 나온 지 오래되진 않았어요. 로그인을 하시면 곧바로 여기 글을 적는 곳이 있거든요. 카피를 했던 그 컨텐츠를 이곳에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Generate a Video를 클릭을 합니다. 이걸 물어봐요. 세 가지 옵션들이 나오는데 여기서 한 가지를 고르시면 돼요. 그냥 유튜브 영상을 원하냐, 아니면 유튜브 쇼츠 영상을 원하냐, 인스타그램 릴스를 원하냐. 그런데 저는 항상 그냥 유튜브 쇼츠를 원한다고 클릭을 하고요. 아니면 긴 영상을 원한다 그러면 유튜브 이쪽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Continue를 클릭을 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유튜브 쇼츠나 인스타그램 릴스 같은 경우는 세로로 긴 영상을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지금 제가 유튜브를 선택을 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보고 있는 지금 보고 있는 이 영상 사이즈로 긴 영상으로 좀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엄청 긴 영상을 만들어주진 않아요. 유튜브 쇼츠를 선택을 하시면 일 분 이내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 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일 분이 좀 넘는 영상을 만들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이 안에서 저희가 또 에이아이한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무조건 일 분 안에 되는 영상을 다시 만들어줘 라고 했을 때, 그럼 그렇게 그 시간에 맞춰서 다시 제작을 해서 만들어줍니다. 영상이 만들어졌습니다. 여기 보시면 일 분 십칠 초 정도 되는 영상을 만들어줬어요. 좀 짧다 생각하시면 좀 더 길게 만들어줘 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우선 플레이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미지하고 영상들은 iStock을 많이 이용을 하게 됩니다.
Everybody is looking up at the stars. But have you ever wondered if something we made could reach them?
Enter Voyager one. Launched in nineteen seventy-seven, Voyager one is humanity's farthest-flung emissary, racing through interstellar space. But can it escape the Milky Way? Despite traveling at a mind-boggling seventeen kilometers per second, it's still nowhere near the five hundred and fifty kilometers per second needed to break free from our galaxy's gravitational grip. This tiny spacecraft has already made history, crossing into interstellar space in twenty twelve. In forty thousand years, it will glide past a distant star, A C plus seventy-nine three thousand eight hundred eighty-eight, but it will still be within our galactic home. Voyager one carries the golden record, a time capsule of Earth's culture, reaching out to potential extraterrestrial neighbors. While it won't leave the Milky Way, its mission continues to inspire, reminding us of the boundless curiosity that drives us to explore the cosmos. Voyager one isn't just a spacecraft, it's a symbol of our quest for discovery and our place in the universe.
지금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위에 로고들이 계속 떴어요. 이제 그런 거는 나중에 제가 이 비디오를 다운을 받을 때 그 로고는 없어진 상태로 다운을 받게 되고요. 그리고 밑에 이곳에 클릭을 하게 되면은 제가 원하는 걸 집어넣습니다. 영상에 서브타이틀이 없어서 서브타이틀을 좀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플레이를 해보자면 이렇게 서브타이틀이 들어갔습니다.
Everybody is looking up at the stars, but have you ever wondered if something we made could reach them?
만약에 그거 말고도 이미지를 다 바꾸고 싶다, 영상을 좀 바꿨으면 좋겠다 등등의 여러 가지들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운로드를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워터마크를 없앴으면 좋겠다라고 클릭을 하고요. 우선 최대한 천팔십 그리고 continue를 클릭을 합니다. 그대로 제 컴퓨터에 다운을 받았고요. 그래서 이 영상을 제 유튜브 채널에 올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컨텐츠를 만들고 나서 영상을 만들어서 유튜브 쇼츠 영상을 만들어서 틱톡이라든가 릴스, 유튜브 쇼츠 이곳에다가 전체적으로 올리기도 하고요. 소셜미디어 account에다가 쭉 올리고 있습니다. 제가 정말 많은 마케팅 방법으로 시도도 많이 해보고 있고 새로운 버전도 계속 나오고 있어서 많이 해보고 있긴 한데 그래도 영상으로 올리고 노출시키는 게 지금으로서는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마케팅 쪽으로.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